현빈 오빠 아직 출근 안 했나?
안녕 소녀.
현빈 오빠.
어, 이 곡 크래쉬 노래?
역시 오빤 딱 아시네요.
아, 이거 명곡이지. 역시 우리 주경이는 나랑 음악 취향이 같다니까. <laughs> 잠시만.
멋있다.
와우, 그렇지, 이거지. 오, how yes.
심장아 진정해.
오, yes.
나대지 마. 나대지 마.
가다가
나대지 말라고!
아, 미안. 뭐라고?
아, 아니에요. 아무것도.
가 빨리. 많이 먹어.
저 오빠, 내일 점심시간에 저 잠깐 만나주실 수 있으세요?
내일? 응?
빠르기도 하다. 손님이 없으신가?
저 개자식이 씨.
뭐야 당신? 아는 사람이야?
아니, 내가 이런 사람을 어떻게 알아.
죄송합니다.
아우씨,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. 하루야!
문 닫어. 문 닫어!
뭐 하는 거야 이게 씨. 왜 나와 이씨.
선일고 에이스 류형진 선수 시즌 육 승 무패, 평균 자책점 일 위를 기록하고 있죠. 원 스트라이크, 투볼 투 스트라이크, 헛스윙 삼진아웃!
어떤 상황이죠?
구 회 말 투아웃 오 대 오 동점. 류형진 선수! 뭐죠, 류형진 선수? 무슨 문제가 생겼나요? 지금 화면이 멈춘 게 아닌 거죠?
어, 저, 왜, 왜 저러죠? 스트라이크. 확 꽂혔다.
진짜 저 싸가지. 야, 이수, 너 왜 우리 임주 괴롭히냐? 진짜.
이거 버리고 올게.
형진 오빠 진심 완전 짱 잘하지 않아? 진짜 이러다 메이저에서 데려가는 거 아니야? 어, 오빠! 형진 오빠!
뭔데? 지난 경기 끝나고 얼마나 찾아낸 줄 아나? 와, 니 수아 친구였나?
네?
투 스트라이크. 가까이서 보니까 어쩌자고 이래도 이쁘노?
헐.
수아 친구면 내가 더 오빠네.
뭐냐, 류형진?
번호 찍어둬.
폰 번호요?
내가 해야 된다. 빨리 찍어둬.
아, 그...
여, 여.
저장. 연락할게.
어, 대박 대박. 형진 오빠 너한테 반한 거 아니야?
넌 세상 무서운 줄도 모르고 아무한테나 번호를 막 주냐? 얘가 아는 오빠라고 해서 다 괜찮은 줄 알아? 또 이상한 애면 어쩌려 그래?
어?
나 간다.
눈호강 제대로 한다. 미모 오졌다.
임주경 몇 반?
임주경이요? 그래도 이십 등이나 올랐다며 떨어진 것도 아닌데 설마 화내시겠어?
그렇겠지? 왜 오셨어요?
니 보러. 받아라.
응. 김 뭘 받아?
야, 좀 크게 말해. 저 얘가 한 판 뜨자고 하는 것 같은데.
내는 징크스가 있어가 이 공 없으면 공 못 던진다.
아, 근데 이걸 저한테 주시면 어떡해.
결승 경기 때 와달라고 하려고. 경기 이기면 니한테 정식으로 할 말이 있다.
그냥 여기서 하시면 안 돼요?
안 되지. 누가 고백을 이리 대충 하노?
대박, 고백 예고제야.
오, 임주경 인기 많은데. 얼마 전까지 나랑 사귄다고 소문 쫙 났었는데 텀도 없이 이러면 안 되지.
뭐?
전 남친에 대한 배려가 없네.
니네 뭐야? 이것들이 너 뭐야?
경기 꼭 보러 와라. 이쁘나.
얼마?
너 어디가? 안녕, 이쁘나.
어떡해.
이야, 데스티니네.
야구공은 택배로 꼭 보내드릴게요. 죄송해요.
그게 무슨 뜻이가?
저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.
아...
그 사람도 니 좋다 하나?
음, 퍼펙트 게임만큼 어려운 거라면서요.
류영재 선수의 퍼펙트한 마무리. 예, 역시 뭐 실망시키는 법이 없습니다.
학폭 피해자 가족에게 하실 말씀 없습니까?
계약하셨다는데 사실입니까?
실망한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소년원 이슈에 관해 해명해주세요.
너 어디가? 수호한테. 뭐? 수호는 나 믿을 거 아니야. 수호만 믿어주면 대표님도 내 말 들어주실 거야. 그럼 같이 가.
믿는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정세현 씨!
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멀쩡한 척 사람들 만나기도 해. 언제부턴가 오직 그리움이 습관이 됐어.
야야야야, 오늘 무부신이 데뷔했잖아. 근데 타이틀곡 바뀌었다? 저번에 공개한 하이라이트랑 완전 달라.
진짜? 대박. 뭔데? 오, 좋다. 난 이게 더 좋은데?
너무 멋있지?
아, 잘생겼다.
더 그리워져서 긴 밤을 지새운 너의 자리
빛으로 물든 하늘.
어, 서진아 오늘 느낌 좋다.
쓸쓸한 바람에 더욱 시려오는 밤.
그렇지, 너.
뭐야 이거?
새겨진 익숙한 기억들이 다시.
진짜. 뭐야? 야, 야 어디가? 야, 한서준!
야, 있어! 너 혹시 들었어? 이번에 무브에서 나온 신곡. 저 새끼가 진짜. 야! 야, 있어!